방송인 김나영이 예능을 넘어 패션 아이콘으로 거듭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던 지난 시간을 떠올렸다. 23일 방송된 tvN 유 퀴즈 온 더 블럭에서는 신의 한 수 특집으로 꾸며진 가운데 데뷔 18년차를 맞은 김나영이 자기님으로 등장했다. 이날 김나영은 압구정 로데오에서 길거리 캐스팅으로 방송일을 시작했다면서 대학 생활에 크게 흥미를 못 느꼈다. 휴학을 되게 오랫동안 했는데 돌아다니던 중에 어떤 분이 명함을 주셨다. 그래서 그 다음 날 바로 갔다라고 운을 뗐다. 당시 넛 와이드 연예뉴스에서 BJ로 방송에 입문한 김나영. 이에 대해 유재석은 요즘은 전소민, 미주, 신봉선 등이 있다면 예전에 내 주변에서 예능 잘하는 후배는 김나영이었다라며 놀러와 때부터 패션에 대한 감각을 조금씩 드러냈던 것 같다라고 회상했다. 김나영은 예전부터 패션에 대한 꿈이 있었다. 방송을 하면서도 항상 그림을 그렸었다라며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재밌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일을 하다 보니 내가 그 캐릭터로 굳어졌다. 다음 방송에서도 계속 그 캐릭터를 하다 보니까 내가 점점 없어지는 느낌이었다. 정체성의 혼란이 있었던 것 같다라고 전했다. 그런 김나영에게 전환점이 된 건 2013년에 방송된 안스타일 스타일로그라는 프로그램을 만나면서부터였다. 그는 너무너무 신기하게 내가 머릿속으로 상상했던 그림을 작가님이 기획안으로 가지고 왔다. 너무 소름이 끼쳤다라며 이 프로그램을 통해 파리 패션위크에 가게 됐는데 기회를 잡지 않으면 너무 후회할 것 같았다라고 털어놨다. 그는 그때 나의 모든 걸 걸었다. 차를 팔아서 가방을 샀다. 사치스러운 가방을 산 게 아니었다. 공장을 돌리려면 기계가 필요한데 난 그 기계를 산 것이라며 그 당시엔 돈이 많지 않으니까 안 타던 차를 팔고 가방을 샀다. 그런데 너무 떨리는 마음으로 가방을 들고 와서 집에 내려놨는데 그 순간 PD님한테 당시에 하던 프로그램에서 하차해야 할 것 같다고 연락이 왔다라고 말했다. 김나영은 갑작스레 벌어진 상황에 지금 이게 맞는 건가라는 생각을 했다고. 그는 당시 박명수가 이렇게 하다가 거지꼴을 못 면한다라고 말했다. 소속사 사장님도 정신 차려라. 지금 모습이 좋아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셨다면서도 그런데 이게 너무 하고 싶었다. 또 파리 진출이 그 정도까지 잘 될 줄 몰랐는데 너무 잘 됐다. 파리에서 민망하기도 하고 어려웠지만 열심히 하니까 문을 열어주시는 것 같았다라고 뿌듯함을 드러냈다.
서은혜 프리랜서 기자 hopecareer@gmail.com.